오호. 가뜩이니까 그냥 이거 받자. 620 얼마 안 남았는데. 전부 다 619로 올리면. 오케이, 620. 이게 10단을 깼는데 일주일이 그냥 통째로 지나가서 그런지 단수가 하나 내려갔네요, 돌이. 이거를 10단으로 올려야겠네. 제작템을 딱 하나 만들고 그러고 나서 영웅 갔다 신화 갔다 하면 될 것 같은데. 티르넘은 9단이라도 일찍 올 줄 알았는데 역시 9단은 인기가 없구만. 이것도 이제 정상화 되잖아요. 이제 단수마다 드랍되는 금빛 문장도 12단까지 보상이 달라요. 금빛 문장 드랍이. 쐐기의 정상화가 진행되고 있어 이제. 게임은 계속 발전하는 것 같은데 한국 유저가 늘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늘 수 있을까? 오히려 역효과로 더 빨리 졸업하고 더 빨리 접을 수도 있어 사람들. 그렇다고 파밍 기간을 늘리자니 그건 또 그거대로 진입장벽이고. 아, 고맙습니다. 네, 소진되는 것도 많이 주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 중간에 쪽내고 이러는 걸 좀 방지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의 이 도전 의식을 그래도 보상이라도 차이를 둬서. 사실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소진종하는 건 아니긴 한데. 뭔가 이 두 분 도와주러 오신 것 같은데 사람이 9단이라 안 와요. 이거 좀 내릴까? 8단으로 내릴까? 그러니까 이 9단 쐐기가 의미 없는 거를 다음 주에 정상화가 됩니다. 얼마나 다행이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얘 과성장 막히네. 저한테 오는 건 주반할게요. 어림도 없지.
됐다. 아, 근데 쿨이 안 왔어. 아, 타이밍이 안 맞는구나. 늦게라도. 아쉬워. 여기서 딜을 좀 많이 뽑아야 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몹이 경화인 게 더 재밌긴 해, 폭군보다. 간다. 안 보여요, 안 보여. 헐, 뭐야. 깜짝이야. 한 팀만 밟아도 딜이 들어왔나, 이게 원래?
보이나요? 어둠의 힘을 불러내.
컷. 드무스. 142만? 또 10만 올랐네, 딜? 10단도를 이제 실탈에 10단을 모아볼까요? 근데 목요일이 참 애매한 것 같긴 해요. 저도 원래 레이드를 가면 되긴 하는데 뭐라 해야지? 좀 아쉬워서? 이 장식 만들고 가고 싶긴 한데 10단 겁나 빨리 모인다. 저 모은 지 5분도 안 됐죠? 뭐야? 전쟁의 사절이 있었어?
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.
아, 나 이 전쟁의 사절 안 받고 했네. 아, <laughs> 손해봐버렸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어우, 씨, 죽을 뻔했네. 어우, 좁아가지고 이게 뭔가 피할 만한 것 같으면서도 아, 안 돼. 도트가 왜 이렇게 아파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렇지. 이렇게 나와야 돼, 딜이. 야, 얘도 아파. 620은 좀 아프구나. 암흑 파동 오지. 와, 너무 아파. 한 개 커버해. 아, 모르겠다, 두 개. 헐. 어우, 살았다. 후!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야, 바로 앞에 있는데 쟤 안 움직여?
가까이 가야 합니다.
왜 인식이 안 되는구나.
멀리 있습니다.
가자.
승천의 영광을 목도해라.
가자.
가능성은 무한하다. 너희는 뭘 만들면 좋을까?
내 집으로 뽑혔어. 직조물은 주반으로 무조건
하나가 되리라.
해야 돼. 여기서 얻는 이득이 너무 커. 탱커님 머리 지금 잘 봐.
어떻게 적응하겠느냐? 짓뭉개 중마.
직조물도 온다.
어떻게 적응하겠느냐? 현자의 지혜가 필요하겠어.
주반으로 씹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변수를 고려해야 해. 내게 군주의 힘을 다오.
아!
어둠의 힘을 불러.
순간 방세 생각이 안 났어. 고맙습니다.
어떻게 적응하겠느냐?
뭘 써야 되지? 이러고 있었네.
그물과 하나가 되리라.
주반으로 씹고. 풀 곧 와요!
생존
버텨주세요! 그것만! 오케이. Let's go 이 자식아.
고려해야.
Let's go. Let's go. Let's go.
너희는 뭘 만들면 좋을까?
오케이.
있을 수 없는
겁나 아프다. 뭐야 이거? 영웅, 이속 증가, 황금. .7 패치라도 얼른 와야 쓰겄다. 지금 공지 떠가지고 오히려 쐐기 일주일 동안 쉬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이 전쟁의 사절로 어떻게든 막아보려 했지만 사실 쐐기 안 들고 그냥 영던 가도 깨지는 거라.
사륙의 재물이 되러 왔느냐? 사원의 몰락은 시작일 머지않아 온 승천의 모두가 불타오를 것이다.
Oh, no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! 그래도 전멸만 안 하면 돼.
에서 벗어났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와! 너무 아파. 설마 나 또? 아, 진짜 왜 그래? 어우, 쉣. 제발. 나는 아니길. 진짜 너무하네. 3번 걸렸어요. 그냥 모사를 지내네. 나는 간 좀 봐야겠다. 자, 예열하고 와요.
할 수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까비. 쫄을 녹이려면 그냥 좀 간 좀 보고 있어야 되나? 또 있고 없고 차이는 커가지고 다 모이면 뭐. 명은 있는데 이거 창 때문에 못 쏜다. 창이 내 스킬을 가렸어. 이 령을. 어! 아, 이게 먹어도 창 때문에 안 되는구나. 방법이 없나 이거? 쏘는 방법?
아, 이 분전은 뭔가 이 충격파 치는 맛이 없네. 범위가 확실히 좁아가지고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싹 다 기절하는 그 맛이 보고 싶은데. 뭐야, 대상이 바뀌었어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이분들 선수인데? 뭐임, 무빙? 제가 본 정량 중에 제일 강하신데? 와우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저 피조물이 죽어버렸어. <laughs> 피조물이 죽어버렸어. 아, 이거 저는 의도치 않게 이 천둥벼락이 광디를 묻혀서, 예. 아! 아니, 어디 썼는데 왜? 제 뭐, 아! 아니, 내 몫이 없잖아. 아니, 뭐, 다 템 드시는데? 뭐야, 이거. 앞에 사람 다 먹었어. 전쟁의 사절을 완료하는데 앞으로 두 판 남았습니다. 일단 레이드를 가기 전에 쐐기를 계속해서 돌기로 하였습니다. 오늘의 육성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